안녕하세요. 긱스에서 형을 맡고 있는 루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본명은 황문섭이고 스물네 살입니다. 야오. 삼촌이 저에게 주신 마이크로폰 에스엠 오십팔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? <laughs> 네. 지금도 여전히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모든 스케치 작업을 할 때 필요로 하는 저의 보물 일 호입니다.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 별명이 펭귄이었어요. 어, 걸음걸이도 그렇고 약간 어, 뭐랄까 풍채도 펭귄스러웠다고나 할까요? 버벌진트 형님이랑 더콰이엇 형님을 예전부터 랩 처음 했을 때부터 존경해왔고 지금마저도 그 행보를 계속 팬으로서 지켜보고 있는데요. 조금 흐림 그리고 비, 우리 둘이 처음 만난 날 같이 약간은 변덕스럽지만 전혀 거슬릴 것 없었던 소나기. 무언가 만드는 공작 같은 걸 좋아했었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제가 취미가 랩으로 되면서 이게 곧 저의 이 뭐랄까 긱스의 루이로 <laughs> 되면서 이제 취미가 곧 제 생활이 돼버렸어요. 어, 형이 많이 부족했지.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형이 될게. 그리고 어, 무슨 일 있어도 어, 파이팅 하자. 파이팅! 파이팅! 순수하다, 뭐 착하다 이러기에는 너무 생각이 많고 또 그렇다고 해서 악마적이다라고 하기에는 그런 행동으로 뭐랄까 못된 사람은 아니니까요. <laughs> 그런 이제 오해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상당히 어, 멘탈적으로 힘든 사람이에요. <laughs> 약합니다. 승택이랑 제가 만들었던 그 피땀 흘려서 낳은 자식이 얼마나 잘 크는지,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긱스로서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가 고민이고요. 어, 어라는 말? <laughs> 긍정적인 의미의 어가 아니고 시간 끌기용 어. <laughs> 독특하다? 좀 또, 또라? 도라? 이런 말 해도 되나? <laughs> 네, 좀 그런 표현을 많이 듣는. 계속 이 행복한 음악을 계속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어, 제가 지금은 아직 어리고 부족하지만 앞으로 계속 성숙해 나가는 그런 학생으로서, 그리고 앞으로 제 미래에 어떤 고민들을 어, 솔직하게 어, 털어낼 수 있는 그런 음악적인 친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로운 어, 캐릭터를 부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긱스 위에 어, 에일리시라는 이렇게 액세서리가 달린다던가 아니면 어, 혼성 그룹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고, 그래서 참 재밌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. 콜라보레이션. 경제투데이 시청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발음이 좋지 않은 래퍼 루이입니다. 어, 긱스에서 형을 맡고 있고요. 어, 아무래도 저희 긱스 정규 일 집이 나왔는데요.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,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경제적인 시간 소모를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, 저도 그러기 위해서 왔습니다. 파이팅!